너 우리 아들 사망보험금으로 지금 위자료 준다고 하는 거지? 내가 네 년을 감옥에 쳐넣을 거야. 너는 정말 천벌을 받을 거야.
아이고 아주머니, 눈치는 빠르네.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어? 내가 다 늙은 아저씨 뭐하러 만나겠어. 아니 현수는 그렇게 사경을 헤매더니 거기서 이 년이나 더 살아? 아주머니 병간호 지독히 잘했나 봐.
저는 피가 거꾸로 솟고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자리에 주저앉아 숨을 헐떡였어요. 그 모습을 보고 그 여자는
아주머니 진정하고 남편이랑 얘기해보세요.
하고 나가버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오늘의 사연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육십이 세 이정숙입니다. 오늘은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고 있던 제 이야기를 꺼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풀어내는 게 쉽지 않겠지만 제 가슴에 쌓인 응어리가 조금이나마 풀리길 바라면서 여러분께 전합니다. 삼십 대에 암으로 투병하던 아들, 오 년간의 힘겨운 병간호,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남편의 충격적인 배신을 알게 된 후의 이야기입니다. 제 아들 현수는 오 년 전 서른두 살의 나이에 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직 젊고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암이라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저는 그날 이후로 제 인생의 모든 것을 아들 병간호에 쏟아부었습니다. 매일 병원에 드나들고 집에서는 아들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사실 병간호라는 게 힘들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오 년이 지나니 정신과 몸이 모두 무너지는 것 같더군요. 남편? 남편은 그동안 거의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 일도 줄였고 그저 무기력하게 생활했어요. 저는 아들의 병간호에 집중하느라 남편에게는 신경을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점점 제게서 멀어졌습니다. 아들 때문에 가정이 망가졌다고 생각했는지 남편은 말수가 줄고 어느 순간부터는 늦게 귀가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이 그렇게 변한 이유를 전혀 몰랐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가 저를 배신하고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운 것은 아들이 투병 중이던 바로 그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건 정말 충격적이게도 아들의 장례식장에서였습니다. 아들은 오 년 동안 암과 싸웠지만 결국 이겨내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그날 저는 슬픔에 잠겨 빈소에서 눈물만 흘리고 있었어요. 마음속엔 현수와의 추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고 현수가 떠난 빈자리가 너무 컸습니다. 그런데 그날 빈소에 한 여자가 문상을 오더군요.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고 참 예쁘장하더군요. 남편이 그 여자를 데리고 와서는 회사 동료라고 소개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안타깝습니다. 남편분이 천수 씨 이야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너무 젊은 날에 가셔서 이 안타까움을 말로 표현할 수 없네요. 아드님, 좋은 곳으로 가셨을 겁니다.
저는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서 그녀의 말을 제대로 듣지도 못했습니다. 그냥 남편이 데려온 직장 동료겠거니 생각하며 인사만 간단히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그 여자를 배웅하겠다며 나갔고 저는 잠시 빈소에 앉아 있다가 바람을 쐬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가 장례식장 한편에서 서로를 껴안고 토닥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직장 동료끼리라기엔 너무나 애틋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누는 대화는 너무 충격적이었죠.
오빠 힘내. 내가 있잖아. 곧 다 끝날 거야. 이제 우리 둘만 신경 쓰면 돼.
그래, 나는 너만 있으면 돼. 조금만 더 참아줘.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었을까요? 회사 동료라던 그 여자가 남편의 애인인 게 분명했습니다. 아들의 장례식장에서 바람을 목격하다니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소리치고 싶었지만 아들을 떠나보내는 날에 그런 추태를 부리고 싶지 않았어요. 하늘나라로 가는 현수에게 더 이상 슬픔을 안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꾹 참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확실한 증거를 잡아 상간녀 소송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죠. 어떤 정신으로 장례를 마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니 공허하더군요. 하지만 이내 남편의 바람을 생각하니 심장이 벌렁거리더군요. 남편에 대한 애정 때문이 아니라 우리 아들 현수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요. 그동안 병간호 하느라 있는지도 몰랐던 남편의 컴퓨터를 뒤지고 남편이 잘 때 핸드폰을 보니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남편의 사생활에 신경 쓸 여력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지라 모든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며 사진이며 잠금이 하나도 걸려있지 않아 증거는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여자와 남편은 바람을 핀 지 벌써 이 년이 넘었고 집에서 아들 병간호를 하다가 아들이 중간중간 상태가 악화돼서 사경을 헤매며 중환자실에서 몇 달을 보낸 적이 여러 번 있는데 그때 저는 거의 병원에서 살다시피 했고 그 시기에 남편은 그 여자를 집에까지 데려와 둘이 같이 살다시피 바람을 피웠더군요. 하루 종일 중환자실 보호자 대기실에서 씻지도 못하고 하루 한 번 아들 현수 면회를 하고 매일 밤을 눈물로 지새우던 그 시간에 남편은 그 여자와 이 집에서 희덕거리고 있었던 겁니다. 현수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이런 못난 아비를 두게 한 것을요. 며칠 후 저는 남편에게 카톡 캡처 사진을 보여주며 이 상황에 대해 물었습니다. 처음엔 당황하던 남편이 이내 고개를 떨구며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그 여자는 회사 직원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몇 년 전 집에서 아들이 투병하는 모습이 너무 힘들고 우울한 분위기를 견딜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가 자주 가던 술집에서 만난 그 여자는 바에서 일하던 직원이었습니다. 남편은 술 한잔하러 간 날 그 여자가 그의 이야기를 공감하며 들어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둘은 점점 가까워졌고 결국 바람을 피우게 된 겁니다.
나는 정말 집에 들어가기 싫었어. 현수는 누워만 있고 집안은 음산하고 내가 날 쳐다보지도 않잖아. 그런 와중에 그 여자는 내 이야기를 들어줬어. 나를 진심으로 이해해주더라.
이런 어이없는 변명이라니. 남편의 말에 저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들이 암투병으로 고통받는 동안 남편은 집이 싫어서 술집 여자와 바람을 피웠다니요. 그래도 그때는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그 여자가 우리 집에 찾아왔습니다. 남편이 작성한 이혼 서류를 들고서요.
아줌마, 이제 아들도 없고 남편도 저랑 살고 싶어 하니 이혼해주는 게 맞지 않겠어요? 저도 위자료는 드릴게요. 아들도 떠났는데 더 이상 뭘 붙잡고 사세요?
그 여자의 당당한 태도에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무슨 말로 대꾸할 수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다 문득 여자가 당당하게 위자료를 준다는 얘기를 듣고 아들의 사망보험금이 떠올랐습니다. 남편이 보험금을 손에 넣고 그 여자와 함께 즐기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었죠. 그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너 우리 아들 사망보험금으로 지금 위자료 준다고 하는 거지?
내가 네 년을 감옥에 쳐넣을 거야. 너는 정말 천벌을 받을 거야.
아이고 아주머니, 눈치는 빠르네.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어? 내가 다 늙은 아저씨 뭐하러 만나겠어? 아니 현수는 그렇게 사경을 헤매더니 거기서 이 년이나 더 살아? 아주머니 병간호 지독히 잘했나 봐.
저는 피가 거꾸로 솟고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자리에 주저앉아 숨을 헐떡였어요. 그 모습을 보고 그 여자는
아주머니 진정하고 남편이랑 얘기해보세요.
하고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가까스로 숨을 고르고 남편에게 당장 전화를 걸어 보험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네가 만나는 이 여자 현수 사망보험금 노리고 접근한 거 몰라? 지금 나한테 무슨 소리를 했는지 알아? 현수가 언제 죽냐 기다렸다잖아. 너네가 인간이니? 진짜 지옥에서 데려가도 모자랄 놈들아. 그러자 남편은 갑자기 화를 내며 말하더군요.
어디서 우리 둘 사이 갈라놓으려고 수작을 부려. 미영이가 현수 걱정을 얼마나 했는지 알아? 암에 좋다는 음식 찾아서 나한테 집에 가져가라고 챙겨주고 현수 옆에 있지만 않았지. 너보다 백 배는 병간호 잘한 거야. 그리고 너 아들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돈 얘기부터 꺼내는 거야. 지금 그 사망보험금이 중요한 거야? 상간녀 소송이고 뭐고 그냥 이혼이나 해. 나랑 그 여자는 정말 서로 사랑해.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거냐?
남편의 말을 듣고 나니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여자가 남편을 조종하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저는 그날 이혼을 요구받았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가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며 이혼 서류에 도장 찍으라고 했죠. 그런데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절대 이혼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아들의 사망보험금을 그 여자와 남편이 제멋대로 쓰게 내버려 둘 수는 없었습니다. 며칠 뒤 동네에서 저희 가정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이제는 그 여자를 대놓고 데리고 다니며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움도 없이 행동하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명품 매장에서 쇼핑백을 들고 나오는 모습을 봤다는 소문까지 들렸습니다. 평생 저에게 시장에서나 살만한 물건 하나 제대로 사주지 않았던 남편이 그 여자를 위해서는 돈을 아끼지 않고 심지어 그게 아들 현수의 사망보험금이라는 걸 확신하게 된 이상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재판 이혼을 결심하고 이혼 소장을 보냈습니다. 물론 상간녀 소송도 함께 진행했죠.
남편과 그 여자는 끝까지 저를 비웃으며 자신들이 법적으로 이길 것이라고 믿는 듯했습니다. 남편은 법적 비용도 아들의 사망보험금으로 충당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정말 끝없는 절망을 느꼈습니다. 아들이 죽어가며 남긴 돈이 그 여자와 남편의 위자료 싸움에 쓰이게 되다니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죠. 재판은 예상보다 길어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 두 사람과의 싸움에 지쳐갔고 끝없는 소송 비용이 아들의 사망보험금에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남편과 상간녀가 벌인 추태와 비열한 행동들에 대한 분노, 그리고 아들 현수를 떠나보낸 슬픔은 저를 집어삼킬 듯 했습니다. 저는 결국 모든 걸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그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그토록 고통 속에서 세상을 떠났는데 그 돈으로 부모가 이렇게 싸우는 추악한 모습을 하늘에 있는 우리 현수에게 더 이상 보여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싸움은 이제는 그들의 탐욕과 비열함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제가 어떻게 이 모든 상처에서 벗어나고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느냐에 대한 것이었으니까요. 그 후에도 그 둘은 저를 자극하려고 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당당한 태도로 저에게 합의 이혼을 요구했고 상간녀는 마치 승리를 자축하듯 남편과 함께 다니는 모습을 거리낌 없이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제가 놀란 건 이혼 소송이 시작되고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의 태도가 점점 더 초조해지고 불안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처음엔 여유롭고 거만하던 남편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주 혼자 술에 취해 길거리에 쓰려져 동네 주민들이 그런 남편을 발견되는 일이 많았고 예전만큼 그 여자를 대동하지 않더군요. 제가 그 이유를 알게 된 건 어느 날 우연히 동네 미용실에서 들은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미용실 아주머니는 남편과 그 여자가 사람들 사이에서 비웃음거리가 되고 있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아니, 정숙 씨. 그 젊은 여자가 남편분 돈만 쏙 빼먹고 있다는 얘기 들었어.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 다 돌아다니는 얘기야. 남편분이 그 여자한테 돈을 너무 많이 썼다던데 그 여자 요새 다른 남자랑 다니는 거 봤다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그 상간녀의 사기극에 속아 이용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랑이라고 믿던 둘의 관계의 연결고리는 결국 돈이었고 남편이 믿고 따르던 그 여자는 사실 남편의 돈이 떨어지자마자 다른 남자를 찾아갔던 것이죠. 아들 현수의 사망보험금으로 자신을 치장하고 호화롭게 지내던 여자는 이제 남편에게 흥미를 잃어버린 듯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참았던 웃음이 나왔습니다. 우습지만 이제는 그들 둘이 망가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다시 상처받지 않겠다는 다짐이 들더군요. 그 두 사람에게 쓸 시간도 에너지조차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복수할 필요도 분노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스스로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저에겐 최선의 응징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결국 재판이 끝났습니다. 저는 상간녀 소송에서 승소했고 남편과도 이혼이 성립되었습니다. 남편은 결국 그 여자가 자신을 배신하고 떠난 후에야 모든 것을 깨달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죠. 그가 마지막으로 저에게 보낸 연락은 짧고 후회로 가득 찬 메시지였습니다.
정숙아, 미안하다. 다 돌이킬 수 없지만 정말 미안하다.
하지만 그 미안함은 이제 저에게 아무 의미도 없었습니다. 저는 이미 그 미안함을 받기에는 너무 멀리 와버렸거든요. 복수나 상처는 더 이상 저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이제 제가 할 일은 새로운 삶을 찾는 것이었죠. 그 후로 저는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물론 상처는 여전히 가슴 깊은 곳에 남아있지만 이제 그 상처는 저를 짓누르지 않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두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저를 위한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다면 세상은 결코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배신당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 상처에 매달리기보다는 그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여행도 다니고 오래 못 만났던 친구들과 만나며 새로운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그리고 아들 현수가 바라던 대로 행복하게 살아가려 합니다. 현수는 분명 하늘에서 저를 응원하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자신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상처에 매달리지 말고 그 상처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일 테니까요. 여러분도 꼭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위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처도 배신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족이 이러한 상황에 직면했다면 어떻게 했을 것인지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에는 때로 어려운 결정이 필요하지만 그러한 결정이 우리의 삶과 관계를 더 좋게 만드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